크보파크입니다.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되는 박동원 선수를 트레이드한 기아타이거즈 비에프에이 다년계약 소식은 언제쯤 들려올까요? 내년 이천이십삼 FA 시장에는 리그에서 내놓으라 하는 포수들이 FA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가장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핵심 선수는 양의지, 박동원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어느 정도의 금액을 받게 될까요? 우선 두 선수의 원소속팀 엔씨 다이노스와 기아 타이거즈는 두 선수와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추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프에이를 앞두고 트레이드로 팀을 옮기게 된 박동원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가 이를 잘 알고 트레이드로 영입을 했기에 분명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지난 첫 FA 기간 동안 너무나도 좋은 활약을 펼친 양의지 선수는 이천이십 시즌 팀을 창단 첫 우승으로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이 년간 팀의 주장직을 맡으며 선수단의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엔씨 구단에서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준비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여러분은 에프에이를 앞둔 두 선수가 원소속팀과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맺을 것으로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노스 양의지 승리를 위하여. 다이노스 양의지, 양의지 다이노스 양의지 승리를 위하여. 양의지! 양의지! 오 번 지났습니다.